마지막.
자, 볼게요. 그리고 이게 사회학자지 사회주의자가 아니지, 씨.
아, 그러네. <laughs> 계속 사회주의가.
사회주의자는 뭐예요? 이건 정치적인 거잖아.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 민주주의자 그런 거고, 그지? 사회학자, 그러니까 사회를 연구하는 사람들.
사인.
아, 대부분의 사회학자들은 that 이하라고 믿는데, 어, 이거 시, 니네 그 구조네. <laughs> 대부분의 사람들은 that 이하라고 믿는다. 자, 뭐 대부분의 인간의 능력이죠.
능력.
자, 그거는 획득이 된다.
된다.
뭘 통해서? 자, 요거
박는 거.
자, through 뭐야?
뭘 통해서.
통해.
전치사죠.
아니,
The person's ing 동명사죠. 동명사 앞에 소유격 의미상의 주어죠.
의미상의 주어. 아, 미쳤다. 씨발.
개또라이 새끼들. 왜 이렇게 쓰지?
몰라, 이 사람이 이렇게 썼으니까. 나 뭐 근데 뭐 의미는 대충 파악하는 알지, 그죠?
이상하네. 어쩐지 이상하더라.
자, 뭐를 통해서 얻어진대? 사람들이, 아, 그 사람이 그래, 사회 그룹에 끼는 것.
끼우는 것을 통해.
아,
그러니까 여기서 뭐 어울리다라고 하면 더 낫겠죠. 그냥 우리말로 부드럽게. 사람이 사회 그룹에 어울리는 것. 한마디로 사회화지, 사회화. 그죠?
예.
그지? 사회화를 통해서
능력이
대부분의 사람의 능력은 얻어진다.
얻게 된다.
얻어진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무슨 말이라고?
같이 어울 혼자 살 수 없다.
그래, 혼자 살 수 없다. 배우는 거야. 문화를 통해 배우는 거야. 이런 거 다 사회화라고 하는 거야. 됐죠? 자, 만약 기계가 succeed in 숙어야. 뭐뭐를 성공할 수 있다면
따라하는 것을.
어, mimic 모방하다요.
흉내내는.
그래, 흉내내다. imitate 똑같은 거야. 인간의 추론. 여기서 추론이면 인간 생각이지. 자, 기계가. 그리고 씨부럴 밑에 artificial intelligence가 뭐예요?
에이아이.
어?
아,
아.
대문자로 더군다나 대문자로 돼 있는데 다 무슨 인, 인위적인 지랄 지능 제지랄 에이아이 에이아이 알겠어?
아,
인위적인 지능. <laughs>
인공지능이지, 인공지능. 자, 보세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말이 그러면은 자, 기계가 인간의 reasoning을 따라하는 거에 성공할 수
아,
있다면
있다면 그러면 그건 둘 중에 하나다지. Either A or B.
A or B.
그죠? 둘 중에 하나다. 한마디로 에이아이가 인간의 지능을 똑같이 한다면, 그죠?
뭐야? 인간은 자, would have 피피 알아야 되지. would have 피피. 자, 요거 가정법은 아닌데 would에다가 뒤에 have 피피가 붙었어. 그럼 뭐예요? 어쨌든 과거에 대한 추측이지.
확, 네.
오케이? would를 여기서 것이다라고 하면 have 피피니까 뭐뭐 했을 것이다.
것이다.
그지? 인간은 누구를?
사회 기계를 사회화시키는 것을 배워왔을 것이다.
기계를 사회화하는 걸 배웠을 것이다. 뭐 배워왔을 것이다. 뭐 괜찮죠. 뭐 그냥 이게 형태 때문에 그런 거지 뭐 내용적으로는 그냥 이게 포, 포인트고. 자, 인간이 자, 봐봐. 위에서 그럼 간단하게 해봐. 기계가 인간이 생각하는 것을 따라하는 걸 성공한다면, 한마디로 기계가 생각을 할 수 있다면, 그럼 기계가 생각을 할 수 있다? 그럼 인간 같은 놈이네? 그러면 인간은 기계를 뭐 했을 거고?
사회화.
사회화시켰을 것이고.
사회화 시켰을 거고. 인, 기계도 인간이니까. 그죠? 어, 생각할 줄 알면 어울릴 수도 있다. 이거죠. 그거거나 그렇게 했을 거고, 또는 there would be something wrong. 잘못된 무언가가 있을 거다 이거지. 뭐에서 잘못된 거래요?
사회
사회적인 것. 자, the 플러스 형용사야. The 플러스 형용사 두 가지라고 했죠.
사람 사람들
뭐뭐한 사람.
그래, 뭐뭐한 사람들 또는 추상명사.
뭐뭐한 사람들. 뭐만 것
뭐뭐하는 것 이거잖아. 여기서는 사회적인 것, 뭐뭐하는 것 이거죠.
사회적인 것.
사회적인 것. 사회적인 것이라는 그 개념에 뭔가 잘못된 거다 이거지.
여기 에이아이가 어딨어?
밑에.
아래
어.
어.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하고 갈게요. 다시. 자, 사회학자들은 인간은 뭐에서 배운다고?
같이
무슨
그래, 사회화를 통해서 배운 거야.
어울
인간은 지식이나 이런 걸. 그죠? 그리고 만약에 기계가 인간처럼 생각할 수 있다면 둘 중에 하나야. 인간은 기계를 사회화
사회화
사회화시킨 거고.
시켰을 거고, 아니면 사회화 그렇게 못 시켰으니까, 아니면 사회적이라는 그 개념이 잘못된 거다 이거지.
잘못
아,
알겠지? 사회적인 거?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지. 이거지.
기계는 안 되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럼 기계는 인간의 생각하는 걸 따라하는 걸 성공했다는 거 못했다는 거, 이 사람은.
했다는 뭐
못했다는
못했다라는 거지. 못했다라는 거.
다 다시 보세요. 기계가 인간이 생각하는 걸 따라하는 걸 성공했다면, 할 수 있다면, 사- 따라할 수 있다면 인간이 기계를 사회화시키는 걸 알았을 거고, 아니면 사회화라는 그런 개념, 지금까지 니네가 알고 있는 사회화, 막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그 개념이 잘못된 거다 이거지. 그러니까 기계를 사회화 시켰어요, 안 시켰어요? 우리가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반대로 얘기하면 할 수 없어. 사회화적이라는 그 개념 잘못된 거야, 안 된 거야?
잘못.
안 된.
안 된 거죠. 둘 다 아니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기계는 인간의 추론을 따라하는 걸 성공했어, 못했어?
못했어.
못한다는 거지.
음,
알겠어? 이거를 다른 말로 이해돼, 우진이? 해볼까요? 그럼 다시. 우진이가 정우성이 될 수 있다면, 안 돼, 씨발 안 돼. 더, 더, 더 헷갈릴 것 같아. 자, 있는 그대로 다시 한번 해석해볼게. 자, 여기서 전제 조건은 이 사람이야. 대부분의 사회주의자들은 인간의 능력은 뭐를 통해서 배우는 거라고?
사회화.
사회화를 통해서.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배운다는 거야. 근데 요즘에 씨발 기계가 존나 똑똑해졌잖아. 그래서 만약에 기계가 인간의 추론 능력을 모방하는 걸 성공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기계가 사람이 생각하는 것처럼 할 수 있다면 똑같이, 한마디로 기계가 생각을 할 수 있다면 인간은 어 기계도 생각할 수 있어? 그러면 사회화 시켜야지 라는 걸 알았을 거고, 또 아니면 사회화라는 개념 자체가 잘못된 거다. 둘 중에 하나다 이거지. 근데 인간은 거꾸로 올라가 봐. 인간은 기계를 사회화시킬 수 있어요? 우리 지금 상식으로. 이 기계인데, 기계인데 사회를 어떻게 시켜?
아,
기계가, 기계가, 기계가 나를 막 이렇게 나한테서 뭐를 배워가? 그러니까 나랑 이렇게 막 애정관계 뭐 이렇게 그런 게 있어? 그죠?
네.
이거 안 되잖아. 안 됐고. 그 다음에 사회란 개념 지금 잘못된 거 아니잖아. 인간끼리, 자, 사회라, 아까 뭐랬어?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뭐라고?
어울려.
혼자 살 수 없다. 어울려야 된다. 그 개념 지금 뭐 잘못된 거 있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둘 다 아니니까 기계는 인간의 이거를 그래 흉내낼 수 없다라는 말이지, 이 사람은.
흉내낼 수 없다.
어, 그냥
이해됐어?
반대로 생각하면 돼.
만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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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만약이란 전제가 깔려서 아직 안 된다 이거 아니에요?
어, 반대로 생각하면 되지, 반대로. 음, 이거를 저거로 생각해. 지금 가정법 과거 형태는 아닌데, 알겠어? 이거를 가정법, 혼합 가정법으로 봐도 돼요. 가정법 과거. 그지? 여기는 가정법 과거 완료 형태잖아.
아니,
그러면 이거를 반대로 생각하면 뭐야? 기계가 인간을 따라하는지 못하기 때문에 못하기 때문에 과거의 인간은 기계를 사회화시키는 걸 못했고 사회화라는 개념도 잘못된 게
못했기 때문에 알 수 없었다.
아니다.
아니야 이거죠. 여기는 가정법 과거 완료, 여기는 가정법 과거네 그러면. 그치? 현재 사실의 반대, 과거 사실의 반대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렇게 하면 좀 더 이 구조 내용은 이해가 더 돼요. 됐어요, 여기까지?
네.
자, 그 순간에 인간은 have no idea, have no idea 씨발. 그리고 다 무슨 어떤 아이디어도 없다 지랄지랄. Don't know죠, don't know. I have no idea, I don't know 똑같은 거잖아. 이게 저거 밑에다 이게 적어놔. 이, 이꼴
모른다.
don't know. 자, 그 순간 인간들은 모른다. 뭐를?
어떻게 기계를 사용하시는지.
그래, 기계를 어떻게 사회화 시킬지를. 기계를 어떻게 사회화시켜요? 아무리 인간 지능이 있어도. 그지? 얘가 나보다 똑똑해, 에이아이가. 그렇다고 얘랑 술 먹고 같이 뒹굴고 할 수 있어?
음,
없잖아. 됐지? 자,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죠. 선생님이 지금 말한 거잖아. 어떤 기계도 no machine, 어떤 기계도
할 수 없.
아니다.
there is there are.
아니다.
아니다.
어떤 기계도 없다.
없다.
어떤 기계? 길러질 수 있는. 언제부터?
탄생.
탄생부터. 애기예요? 이런 게 있어?
아니요?
기계가 없잖아. 그리고 뭐 할 수 있는?
아, 언어를
언어를
언어를 배울 수 있는.
가족에게 가족
언어 있다 없다? 아니 기계 있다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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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안에서? 요게 요게 포인트가 아니라 요거죠?
가족 안에서.
가족 안에서. 기계가 가족 있어?
기계는 가족이 없어요.
아빠 아빠 컴퓨터, 엄마 컴퓨터 있어?
없어요.
그 다음에 이거 원래는 nor no are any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거 이거 뭐예요? Nor do I. 이거 뭐죠?
나도 안.
나도 아니야.
아니야. 네.
또한 또한 아니다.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알겠지? 또한 아니다. 나 너 적어놨어?
네.
내용은 이해되죠? 여기까지 이제?
네.
어. 또한 뭐가 아니래요.
각인될 수.
어. 자, 여기 생략된 게 있어서.
Any 다음에 뭐가 생략된 걸까요, 씨부럴?
Any Machines.
네, machines가 생략된 거겠죠. 요 are도 봐도 알겠지? 또한 어떤 기계도 없다. 이렇게 하면 돼요. 해석할 때 알겠지? 어떤 기계? 데, 그래.
사회
That are imprinted.
각인된.
각인된. 그러니까 몸에 새겨진 이런 말이죠?
어.
자, 뭐로 새겨진 거야? Ready-made set of social ability. 사회적 능력. 이미 만들어진 사회적 능력을
각인.
어, 능력이 각인된 기계도 없다. 이미 만들 때부터 사회적 능력이 있는 거야.
아, 그러네.
배우진 못했어도. 예를 들어서 알겠지?
그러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없다 이거지. 기계가 사회적 능력이 없다 이거잖아. 그지? 그리고 또 뭐를 가진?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고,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가 B지, B. 어떤 능력을 가지고 태어난 기계도 없다 이거죠. 능력을 가지고 능력이 각인된 기계도 없다. 어떤 능력? To continue to build them. 계속해서 그것들을 만드는 능력. 요 them이 가리키는 건 뭐야?
그 기계들.
기계들?
어.
기계들을 만들어요, 계속.
아, 아, 사회 화
사회.
사회화?
능력
사회 능력.
그래, social abilities, 그지? 자, 한마디로 사회, 사회성. 태어날 때부터 기계가 존나 사교적이야. 존나 친, 막 씨발 재밌고 유머러스하고 존나 그래. 그런 거 있는 기계도 없고, 그죠? 또 뭐야? 뭘 통해서? 사회적 상호관계를 통해서 컴퓨터 막 이렇게 쓰다 보니까 어, 사회적 능력이 향상되는 그런 능력을 갖고 태어나는 애들도 없다.
통해서 그런 향상시킬 수 있는 것도 없다. 없다.
키울 수도 없다 이 말이에요.
음.
그런데 이거 끊어야지 여기서. From time to time, sometimes죠. sometimes.
가끔.
그래, sometimes. 자, 때때로. 야, 그리고 such as나 뭐뭐와 같은 일. such는 그냥 뭐야?
이러한
그러한 능력들.
어.
그러한이죠. 그러한. 뭐 이러한이라고 해도 되고. 그러한 능력이 뭔데? 사회화 능력. 알겠지?
social abilities
어, social abilities. 자, 그런 사회화 능력이 주장되어 왔대.
주장되어 왔다.
뭐에 대해서도?
기계.
기계에 대해서. 어, 기계도 사회의 능력 있다! 라고 주장하는 새끼들이 있대. 뭐함에 따라?
그것들이 진화함에
진화.
기계들이 진화함에 따라.
따라.
어, 지금 기계가 존나 발전하면서 기계도 사회화 능력이 있다. 알겠어? 예를 들어 neural net, 신경망은 자, appear to 부정사는 뭐야?
신경망. 뭐뭐처럼 보이다.
그래, seem to지, seem to. seem to 부정사, 뭐뭐처럼 보이다.
자, 신경망이라는 어떤 기계가 있나 봐. 알겠어? 어. 우리 뇌가 아니라 신경망이에요. 자, 신경망이라는 예를 든 거니까 신경망이라는 기계가 있- 어떤 기계 장치 같은 게 있나 봐. 프로그램인지 모르겠는데. 자, 그게 배울 수 있는 것처럼 보인대.
그 스스로.
스스로 by oneself, 혼자서 스스로 숙어죠. 그러나 단지 뭐에서만 그럴 수 있다. In a crude
아, 어,
서툰 behavioral way.
행동적으로.
그래. 행동 서툴고 행동적인 방식에서만 그럴 수 있다 이거야.
행동주의.
됐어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봐봐. 신경망이 스스로 배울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얘가 뭔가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입력을 해주니까 뭐 발전이 되는 것 같아. 뭐 지가 알아서 하는 것 같아. 근데 그거 단지 뭐에서만 존나 병신 같은 거.
서툰 거.
그리고 생각이 아니라 뭐에만 행동에서만 그렇게 눈에 배우는 것처럼 보인다 이거지.
행동. 눈에 보이는.
여기서 배운다는 게 뭐예요?
사회.
사회하는 거지. 알겠지? 이래?
네.
모처럼 모처럼 이때 처럼이야, 처럼.
누군가
누군가가 비둘기를 훈련시키는 것처럼 또는 그런 것들, 비둘기 같은 동물같이.
그런 것들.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간단한 거에서만 마술에서 보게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훈련시킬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존나 낮은 수준이다 이거야. 정신적인 건 아니고 행동적인 거기고, 그죠? 우리가 개를 훈련시켰다고 해서 개한테 손 했을 때 손 줘요. 개가 손이라는 거.
아는 게 아니에요.
어, 선생님이 선생님이 발 이렇게 하면 얘가 뒷다리 줘요?
알아듣는 게.
안 주잖아. 이건 그냥 이 행동에 익숙해지고 배운 거지, 그지? 알겠어? 뭐 그런 말이잖아. 그러니까 기계도 그거 그 정도 수준이라 이거지. 그리고 걔가 손 했을 때 주는 거는 아 이거 주면 씨발 간식 하나 주니까 하는 거지.
간식 주니까.
씨발 손 몰라 씨발 꺼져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깊은 사회화의 문제는 한마디로 이런 씨발 단순한 거, 단순한 거는 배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깊은 사회화 문제는 have been 피피 접근되지 않았다 이거지.
깊은 문제. 접근할 수 없다.
아니다.
접근된 적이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깊은 수준은 대, 기계가 그렇게 할 수도 없다 이거지.
음.
오케이?
자, 이것은 that 이하를 의미한대요.
의미한다.
Any real success in artificial intelligence. 에이아이야.
네.
에이아이에서의 어떤 진정한 성공이, 자, 지금까지 이 사람은 뭐야? 기계가 인간처럼 될 수 있다, 없다?
인간을 넘을 수 없다. 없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결론은. 알겠어? 그런데 씨발 에이아이에서 진짜 뭔가 이렇게 인간처럼 완전 똑같이 돼서 사회화도 되고 그러니까 막 지가 알아서 배우고 그렇게 되는 건 사회학자들의 그 사회적인 것이라는 생각에 뭐를 위협이 될 것이다 이 말이지.
아, 위협.
어.
지금까지 해왔던 게 다 틀린 게 되는
어, 그치. 그러니까 이 사람은 기계는 사회, 사회화가 안 된다라는 걸 지금 설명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안 돼. 기계가 어떻게 시- 사회화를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interaction을 하면서 뭔가를 배우고 이렇게 할 수 있어. 안 돼. 그런데 만약에 에이아이가 그걸 진짜 성공하면 그건 뭐다?
하면
인간의 인- 지금 사회, 사회학자가 말한 그 사회적이라는 것의 개념이 위협받게 된다 이거죠.
사회적 위협. 어.
알겠지?
음, 네.
됐어? 근데 여기서 그런 말을 한 건 뭐야? 이렇게 말한 거야. 될 리가 없어, 이 씨발. 알겠어?
뭐 똥실 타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말하는 거지.
될까봐.
근데 모르겠어요. 뭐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거고 에이아이의 수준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그지? 근데 어쨌든 우리 이세돌이가 아, 이세돌 이가라고 하면 안 되지. 나보다 형인데. 나보다 형이죠?
진짜요?
이세돌 나랑, 나랑 나보다 형 아닌가?
모르겠어요.
나랑 비슷할 것 같은데. 나보다는 좀 어릴 거야. 어리던가. 아, 좀 어리구나. 근데 어쨌든 이세돌이 그 에이아이한테 한 번 이기긴 했지만, 그지? 그 에이아이하고 붙고 나서 저거 했잖아요. 은퇴했잖아요. 아, 씨발, 이제 바둑은 인간이 하는 게 아니고. <laughs> 자, 봅시다. 인간의 능력, 어떤 능력이에요? 피피지.
음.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그럼 여기 뭐 생각된 거예요? Which are. 이거 were로 해도 돼. 뭐 시제상 뭐 이게 나오진 않으니까 were로 해도 돼요. 자, 뭐를 통해서 개발된?
상호작.
그래, 상호작용. 사회화죠? In a group. 어떤 그룹 안에서의 상호작용을 통해, 이게 한마디로 사회화지?
그룹.
사회화를 통해 개발된 인간의 능력은 배운 거지, 인간이. 배움으로써 안 거. have yet to. 자, 여기 yet이 부정의 의미예요.
어.
부정부사.
어, 아직 성공적으로. 자, incorporate가 여기서는 회사가 아니라 통합시키다야.
음.
통합하다. 자, 어디에는 성공적으로 통합되지 않았다. 에이아이에는 성공적으로 통합되지 않았다. 한마디로 아직까지는 에이아이한테 에이아이는 상호 상호작용 사회를 할 수는 없다.
사회화는 못한다. 없다.
But 그리고 이 씨발 다 틀렸어.
아니. 이게 가능하다면
이 씨발 이거 뭐예요 지금 이거?
아!
가정법.
가정법.
If it were possible.
If it were it. 아, 맞다.
어쩐지
가정법 과거 were고 would잖아. 알겠지?
왜 이렇게 보면 알지?
자, 만약 근데 그것이 가능하다면, 에이아이가 사회화가 가능하다면, 자, 뭐 할 거다? 그것은 사회적이라는 그 개념에 위협을 줄 것이다 이거지.
사회적 위협이 될 수 있다.
내용 이해되죠?
네.
어. 솔직히 십칠 다시 일은 아 십팔 다시 이지? 십팔 다시 일은 약간 철학적인 글이라 내용이 좆같고 이거는 니네가 방향을 잘못 잡아서 어려워한 건데 이거는 오히려 더 낫죠?
영민아.
음.